사무엘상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브닌나고 한 사람은 한나입니다. 아, 그런데 브닌나는 자식이 있었어요. 그러나 한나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 이 브닌나와 한나는 여기 육 절에 말씀하듯이 그의 적수인 브닌나 그랬어요. 여기 적수라는 말은 라이벌이라는 뜻이에요. 두 아내가 얼마나 라이벌이겠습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고 싶어서. 그런데 한나의 적수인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괴롭게 했어요. 격분하다는 말은 아주 화가 치밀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심이라는 말이 붙어서 두 번 강조하는 겁니다. 아주 화가 머리끝까지. 사람이 라이벌인 사람이 말이죠, 화나게 하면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습니까? 근데 그 칠 절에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래서 육 절 칠 절에 보면 격분이라는 말은 삼중 강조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화를 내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 한나는 브닌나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화도 나고 또 화나가, 화내서 아주 몹시 괴로운 그런 상황이 있어요. 에, 그런데 이 격분하다, 이 세 번 강조가 됐고요. 어, 그래서 괴롭게 되었다. 이것이 시제로 보면 미완료형입니다. 미완료형. 그래서 계속 미완료라는 말은 계속 화나게 하고 괴롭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브닌나가 한나를요 계속 화를 내게 하고 괴롭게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 고통이 한나에게 있었던 겁니다. 아, 여러분들은 요즘에 정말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뭡니까? 내가 한나의 입장에서 보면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 한나는 그 문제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있어요. 자, 십육 절 봅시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한나가 그 원통함과 격분이 많았다 그랬어요. 많고 계속됐고. 그래서 칠 절 보세요. 칠 절 사무엘상 일 장 칠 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자, 그 화나게 하고 괴롭게 해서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울고 먹지 아니했다. 밤낮 눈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먹, 먹을 수도 없어요. 밥이 입으로 넘어가지를 않아요. 이게 한나의 지금 형편이, 한나의 마음이. 그러니까 한나가 얼마나 괴로움이 많았는지. 예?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하시잖아요. 너무 괴롭고 힘들면 먹을 수가 없어요. 눈물만 나. 심지어는 눈물도 안 나요. 그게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남편은 어떻게 대했나 봅시다. 자, 사무엘상 일 장 오 절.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어요. 그리고 그를 사랑했어요. 여기 갑절이란 말은 제사를 드리고요, 제물을 각 이제 가족들에게 이렇게 나눠줘요. 자식들에게도 나눠주고 브닌나에게도 나눠주고. 그런데 이 엘가나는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어요. 물질을 갑절을 주고서 그를 사랑했어요. 물질로 사랑했어요. 그것도 매년 그랬습니다. 매년 제사를 드릴 때마다 남은 제사 드리고 나서 제물을 가지고요, 그걸 나누는데 한나에게는 매년 갑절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물질이 많다고, 나에게 가진 것이 많다고, 올해 풍년이라고, 여러분 그것이요 나의 삶의 문제를, 괴로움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지 못해요. 한나도 그랬어요. 남편이 자기를 더 사랑해서 갑절의 물질을 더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괴로움은 해결되지 않았어요. 또 팔 절 봅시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 엘가나가 너무 이제 참기 어려워서 여보 어찌하여 울기만 합니까? 왜 슬퍼만 합니까? 어찌하여 그대 마음이 슬픕니까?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고. 이 엘가나가 이제 한나를 위로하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열 아들이 있다고 치면 그 열 아들이 있는 거하고 남편이 사랑하는 거하고 내가 열 아들 못지않게 당신에게 다 해주겠다고 그런 말이에요. 남편의 위로입니다. 자, 남편이 물질을 갑절로 주고 남편이 또 말로 위로했어요. 근데 이 물질과 사람의 위로가 한나를, 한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물질과 누구의 위로가 지금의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해결됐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자꾸 세상의 방법 생각하고 내 인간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풀려고 하지만은 이 한나처럼 이 나의 괴로움이 해결될 수가 없어요. 그 위로도 잠시뿐이고 그 물질의 풍부함도 잠시뿐이지 결정적으로 한나의 그 괴로운 마음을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했습니까? 자기를 괴롭히는 브닌나와 싸웠습니까? 남편에게 왜 나는 나에게 자식을 안 낳게 하냐고 남편에게 괴롭히고 남편에게 투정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문제가 있을 때마다 남편, 아내를 달달 볶고 자식 때문이다, 이 환경 때문이다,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게 태어났나, 나는 왜 이렇게 몸이 약하게 태어났나, 그렇게 세상적인 것으로 한나는 문제 해결에 접근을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세상 방법으로는 해결의 길이 없어요. 약간은 해결해 줄 수 있어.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애쓰고 열심히 힘쓰면 약간의 유익은 있지만 결정적으로 내 삶의 괴로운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한나가 문제 해결의 방법을 봅시다. 일 장 십오 절 봅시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이다. 한나는요, 문제 해결의 방법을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심정을 토하는 것, 마음을 다 쏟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 방법을 택했어요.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남편을 달달 볶고 말이죠. 예? 브닌나 라이벌과 싸우고요. 왜 나를 괴롭게 하냐고 화나고 같이 그냥 복수하고, 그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자기의 심정을 다 쏟아부었어요. 자, 십 절 십일 절을 봅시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우리가 문제를 닥칠 때마다 내 머리는요 항상 인간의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나 우리는 성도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문제 해결을 어디서 해결해? 문제 해결을 어디서 해결해야, 해결해야 완전한 해결이 되겠습니까? 오늘 이 한나가 문제 해결의 비결을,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나는 지금 아기를 낳지 못한 문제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여러 가지 각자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의 방법은 똑같아요. 한나는 어떤 문제도 기, 기도로 해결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기도가 축복. 기도하는 그 자체가 축복이에요. 여러분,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도요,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기도로 해결됐어요. 믿음의 사람들의 문제 해결 방법은 다 똑같았어요. 자, 욥을 봅시다. 욥을. 자, 욥기 십육 장 이십 절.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친구들이 와가지고 자기를 조롱해요. 막 비아냥거리고, 야 거봐라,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 열심히 하더니 봉사를 잘하더니 그 모양이냐 조롱했어요. 그런데 욥의 눈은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렸다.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는 기도의 방법을 택했어요. 다윗은 어떤가 봅시다. 자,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봅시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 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다윗도 어려운 환경 중에 그저 뭐 떠들고 설치고 뭐 분주하고 바쁘고 그러지 않았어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나의 구원과 나의 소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과 여러분들의 구원과 문제 해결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문제 해결의 모든 근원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다윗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떠들거나 그러지 않고 잠잠히 말없이 하나님만 바라고 기도했다 그랬어요. 말없이 하나님만 바라고 기도했어요. 이게 우리의 문제 해결의 방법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 말씀이 다 듣던 내용이니까 감흥이 없고 감동이 없습니까? 이 시간에 처음 듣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여러분, 삶의 모든 문제는 시끄러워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의 구원과 나의 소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간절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할 때 응답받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봅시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이 적, 대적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서 나를 칩니다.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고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아, 까닭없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아낌없이 그를 사랑하고 그를 도와주고 할 만큼 했는데 도리어 그 사람은 나를 대적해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 그런데 다윗의 자세는 뭡니까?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따라합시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게 우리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대적들이, 원수들이 그저 상처 주는 말, 미워하는 말, 속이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문제투성이 속에 다윗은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기도할 뿐이야. 이 문제를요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마음 상하고, 이 문제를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면 해결할 길도 없는데, 그냥 다윗은 나는 기도할 뿐이라. 지금 엄중한 상황에 우리에게 쌓여있는 문제들이 수해도 당하고 코로나 상황도 있고 농사도 변변치 않고 막막해요. 불확실해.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게요, 여러분 아무리 생각을 해도 우리 믿음의 사람은 기도 외에는 어떤 대적도 이길 수가 없어요. 목회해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목회해 보니까 그래. 그냥 기도할 뿐이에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한 결과, 자, 일 장 십팔 절 봅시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지금 엘리 제사장이요, 이제 응답이 있을 거야, 그렇게 말을 했어요, 한나에게. 그러니까 그가요 먹고 얼굴에 근심빛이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마음에 평안이 왔어요. 여러분, 기도하면요 제일 첫 번 오는 것이요 평안입니다. 아멘. 평안이 와요. 내 마음에 평강이 와요. 지금 한나가 마음의 평안을 얻은 것은요 응답받기 전이에요. 응답받기 전인데 응답받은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거야. 그 확신이 있으니까 마음에 근심빛이 없어요. 평안이 왔어요. 여러분, 기도 응답되기 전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마음의 평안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어지실 걸 믿기 때문에 마음이 평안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할렐루야. 마음의 평안이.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봅시다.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육 절, 육 절은요, 기도하라는 거잖아요. 기도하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런데 칠 절에 응답이 있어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에 올 것이다. 여러분, 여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뭔 줄 아세요? 우리의 상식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평강이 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런 상황에는 도저히 평안이 있을 수가 없어. 지금 바울은요, 감옥에 갇혔어요. 바울의, 바, 감옥에 갇힌 바울이요, 무슨 평안이 있겠어요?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 그런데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에게 임했어요. 지각에 뛰어난, 우리 인간의 생각과 상식을 뛰어넘는 평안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돼. 이 코로나 상황에 어떻게 뭐 평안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다 웃긴다고 그래. 바보라고 그래. 그러나 우리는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상황에 현실적으로 전혀 맞지 않지만 평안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평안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짜 평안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주는 평강이 바로 이런 평강이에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자, 다윗의 기도도 봅시다. 자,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봅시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내게 응답하시고. 자, 간구했더니 응답이 왔어요. 어떤 응답이 먼저 왔어요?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네. 그러니까 먼저 두려움이 떠나가고요, 나에게 뭐가 왔어요? 평강이 왔어요. 여러분, 기도하고요, 응답이 오기 전에 다윗에게요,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기도하면 마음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불안이 사라지고요, 그리고 마음에 평안이 와요. 그것부터 응답이요. 다윗을 두려움에서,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신 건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 이 상황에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주시고, 그리고 고난에서도 이제 건져주실 거예요.
자, 요나를 봅시다. 자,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봅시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어요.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사옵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어요. 뭘 대답해요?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자, 물고기 뱃속에 있어요. 요나가 잘못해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대답하셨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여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은요, 저는요, 야, 두려워하지 말어, 평안해, 내가 건져줄 거야, 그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꼭. 기도했더니 이미 응답을 주셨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평안하라고 응답이 주셨어요. 자, 이 장, 이 장, 이 장, 이 장 육 절 봅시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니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 지금 아직 물고기 뱃속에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벌써 이 자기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다고 과거형으로 말했어요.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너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여전히 물고기 뱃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하고 믿기 때문에, 그게 확실하게 믿어지기 때문에 요나는 주께서 이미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지금의 상황 우리가 기도하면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이 해결하고 있는 중이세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지만 이미 응답을 받은 것처럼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다. 그래서 이 장 구 절 봅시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렸다. 벌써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감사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언제 나옵니까? 응답받은 이후에 나오, 나오지 않습니까? 응답받은 후에 뭐 감사헌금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요나는요, 물고기 뱃속에서부터 감사의 기도, 이것은요 이미 그에게 응답의 확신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요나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말씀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그랬습니다. 응답이 이미 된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하는 거 수십 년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아서 안타깝게 괴롭게 힘들게 그렇게 사는 분들 계세요. 그러나 요나의 기도를 모범을 삼으셨. 지금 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다. 응? 여러분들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다린다면 반드시 응답이 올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한나가요, 응답하기 전에 마음에 얼굴에 근심빛이 없고 마음에 평안이 왔다 그랬어요. 그게 일차적인 응답이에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인 응답이 왔습니다. 자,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 봅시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다. 정말 하나님이요, 그가 기도한 그대로 아들을 주셨어요. 사무엘을 주셨어요. 마음이 평안했더니, 마음이 평안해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다렸더니 그에게 기도한 대로 아들을 주시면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그에게 실제적인 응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응답 받고 끝난 게 아니에요. 기도 응답을 받고요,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안녕 빠빠이, 나는 이제 문제 해결됐으니까, 병 나았으니까, 아들을 주었으니까, 내 문제 해결됐으니까 하나님 안녕. 그리고 기도를 중단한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한나는 기도한 대로, 서원한 대로, 서원 기도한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 자기가 기도한 대로, 그 기도 내용대로, 결단한 대로 그대로 기도 내용을 실천에 옮겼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 받으면 그냥 끝나요. 아, 이제 됐다. 그리고서 기도도 않고 사모함도 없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았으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진 거잖아요. 그 가까워진 걸 계속 유지하려고 해야 되는데, 더 기도하고 더 사모하고 그래야 되는데, 응답 받으니까, 아들을 낳으니까 그냥 끝나버려.
근데 한나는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나이다. 그 응, 그 소원대로 그대로 실천했어요. 하나님과의 끈을 놓치지 않고 계속 하나님과 가까이에서 자기가 기도한 내용을 그대로 삶으로 옮겨져서 실천에 옮겼다는 것. 이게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내일 말씀드릴 거지만 한나는 소원한 대로 자기가 기도한 대로 그대로 실천해서 다섯 배의 축복을 받았어요. 몇 배요? 다섯 배. 한나는 문제가 있을 때 세상 방법으로 하지 않았어요. 세상 방법은 소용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문제가 있을 때 기도로 해결됐어요. 기도했더니 마음에 평안이 먼저 왔어요. 기도했더니 실제로 응답이 왔어요. 아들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리고 응답을 받은 후에 기도한 대로 소원한 대로 실천했어요. 그래서 다섯 배의 축복을 받았어요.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그대로 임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